안녕하세요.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. 오늘은 스키복이나 아웃도어 의류들 어 이제 세탁하시고 나면은 발수력이 떨어지는데 발수력을 다시 회복시키는 발수 가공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아, 이런 질문들 많이 있으세요. 고어텍스 세탁 어떻게 해요? 라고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, 고어텍스나 뭐 아웃도어 의류들은 사실 눈, 비를 막기 위해서 만들어진 옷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냥 물 세탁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더러우면 바로바로 자주자주 세탁을 하시는 게 맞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 오염물질이 코팅들을 파괴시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오염이 묻어있다 라고 하면은 옷 아끼지 마시고 바로바로 세탁하시는 게 올바른 아웃도어 고어텍스 관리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렇게 세탁을 자주자주 했을 때 단점은 뭐냐면 발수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. 발수력이 떨어지는 거는 당연해요. 그래서 발수력이 떨어질 때마다 발수력을 회복시켜 줘야 되는데, 발수력을 회복시켜 주는 거를 발수 가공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그 발수 가공에 대해서 여러분께 간단하고 깔끔하게, 너무 간단해 가지고 아, 이거 영상 찍어야 되나 고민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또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어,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. 발수 가공을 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왁싱을 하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요런 의류용 왁스가 있어요. 의류용 왁스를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약간 비누같이 생겼는데, 이렇게 요거를 옷에다가 이렇게, 이렇게 발라주시거나, 이게 또 젤같이 나오는 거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골고루 발라주시고, 이제 열로서 뭐 다림질이나 아니면은 뭐 드라이 같은 걸 그 열을 가해주면은 이게 녹거든요. 그래서 이게 코팅이 돼요. 그래 주시는 방법이 하나 있고, 그리고 아니면 이제 요런 시중에 나와 있는 화학적으로 만들어진 발수제 이런 것들을 뿌려주시거나 담가주시는 방법이 있어요. 두 개 다 장단점이 있어요. 그 왁싱을 하는 경우에는 왁스는 천연 이제 제품이기 때문에 몸에 이제 유해한 그런 물질들이 적다는 장점이 있어요. 어, 발수력이 정말 잘만 발라주시면은 대단한 발수력을 가지고 있어요. 하지만 단점은 뭐냐면은 발랐을 때 약간 옷이 좀 뻣뻣해진다는 단점이 있고, 그리고 바람이 좀 잘 안 통한다는 단점, 또 바르기도 불편해요. 일일이 손으로 발라주시고 또 이렇게 열을 가해줘야 되기 때문에 손이 굉장히 많이 가요. 그래서 일반 세탁업소에서는 잘 하시지는 않을 거예요. 그러면 요런 식으로 이제 발수 가공제를 뿌려주시는 방법이나 담가주시는 방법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뭐 성분이 어 또 무슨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진 뭐 고가 제품도 많이 있는데, 결국에는 화학적으로 요거를 코팅을 시켜주는 거예요. 몸에 좋지 않다든지 바를 때 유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장단점이 있다 라는 부분. 하지만 요런 발수 가공제를 이용하시면은 정말 간편하게 발수를 집에서도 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부분 여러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요렇게 발수 가공제를 뿌리는 타입도 두 가지가 있는데, 뿌리는 타입이랑 담그는 타입이 있어요. 근데 어, 제가 봤을 때는 큰 차이는 없어요. 그래서 그냥 간편하게 오늘은 이렇게 뿌리는 타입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릴 텐데요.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다이소나 인터넷에서 이렇게 싸게 구할 수 있어요. 가격대도 무슨 뭐 영국제, 무슨 외국에서 미국제 뭐 많이 있는데, 어, 그냥, 그냥 저렴하게 자주자주 뿌려주시는 게 저는 좋은 거 아닌가 뭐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발수가공제 뿌리고 어떻게 어, 처-, 처리를 하는지, 그리고 또 발수력 테스트까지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발수 가공을 하기 앞서서 발수력 테스트를 먼저 한번 해볼 거예요. 실제로 물을 한번 뿌려봐서 이제 그 발수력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시면은, 어, 물방울이 이렇게 굴러다니는 게 아니라 안으로 이렇게 조금 스며들고 있어요. 그죠? 어, 이렇게, 이렇게 스며들잖아요. 요런 형태로는 이 아이의 발수력이 많이 떨어졌다는 표시예요. 그래서 이런 옷 같은 이제 이런 상태면은 발수 가공을 해줘야 된다. 발수력을 다시 회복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수 코팅제를 뿌리실 때는 밀폐된 공간에서 뿌리지 마시고 이렇게 이제 오픈된 공간, 환기가 잘 되는 데서 뿌려주시는 게 좋아요. 이게 화학적인 제품이기 때문에 건강에 흡입하셨을 때 건강에 좋지 않거든요. 그래서 꼭 이렇게 이제 환기가 잘 되는 이제 오픈된 공간에서 뿌리시기를 권해드리겠어요. 그래서 이렇게 뿌리시기만 하면 돼요. 바람을 등지고 이게 바람이 이제 맞으면서 뿌리시면은 제가 이제 흡입할 수 있으니까 바람이 이렇게 부는 방향으로 이렇게 뿌려주셔야 돼요. 골고루 이렇게 뿌려주시고요. 특히 이제 마찰이 많이 일어나는 이제 팔꿈치나 이런 손목 같은 부분에 집중적으로 좀 많이 뿌려주세요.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뿌려주신 다음에 건조기로 건조를 좀 돌려주셔야 되는데, 제가 이제 뿌려놨던 발수 가공제가 잘 고착이 되게 됩니다. 발수가 잘 됐는지 한번 발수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스키복, 또 아웃도어 의류 발수 가공하는 거 여러분 함께 해보셨는데요.
어, 그렇게 어렵지 않고 뭐 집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아웃도어 의류들은 자주 자주 이렇게 세탁 잘 하시고 발수 가공만 하셔도 어, 이제 오래오래 입으실 수 있습니다. 발수 가공은 아웃도어 의류나 이제 스키복에만 하는 게 아니라 어, 세탁하기 힘든 뭐 넥타이라든지 뭐 이런 데도 이렇게 해주시면은 오염이 잘 묻지 않기 때문에 어, 또 좋은 효과를 이제 볼 수 있고요. 그런 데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